안녕하세요, 김부장입니다. 따뜻한 봄 날씨가 계속 이어지는데요. 봄에 불청객 황사가 지난주 너무 심했어요. 그래도 가장 바쁜 봄 시즌에 정원 일을 안 할 수가 없어 하루 종일 작업들을 했는데 목도 아프고 콧물도 하루 종일 줄줄줄. 알러지 반응이 장난이 아니었어요. 마스크 쓰고 할 걸 그랬나 봐요. 정원에 울긋불긋 튤립들이 만발했어요. 작년 여름 장마 시작 전에 구근을 캐서 보관해 놓고 있다가 늦가을에 심어둔 튤립들이 겨울을 이겨내고 활짝 아름다운 꽃을 보여줍니다. 아침, 저녁, 그리고 비가 오는 날에는 이렇게 봉우리를 오므리고 있어요. 꽃잎을 벌리고 있는 모습보다는 이렇게 오므리고 있을 때 더 우아해 보이네요. 제가 정원에서 키우기 추천하는 튤립들은 키도 크고 꽃 색감도 화려하고 꽃 사이즈도 좀 큰 종이 조금은 이른 봄에 정원을 화려하게 만들어주는 듯 합니다. 대표적인 종은 아펠도른, 핑크 임프레션, 골든 아펠도른, 아프리코트 임프레션, 샤레이드, 퍼플 플래그 등이 있습니다. 플레밍 플래그, 망고창과 같은 투톤으로 피는 꽃들도 이쁘고 아프리코트 패럿과 같이 꽃잎에 컬이 있는 아이들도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봄에 하트 모양으로 올망졸망하게 피는 귀여운 꽃인 금낭화입니다. 여러 해살이 야생화로 화분이나 노지에 키울 수 있고 노지 월동도 잘하는 식물입니다. 단 배수가 잘 되는 땅에 심어야 뿌리가 썩지 않고 잘 성장합니다. 최근에는 분홍색 금낭화뿐만 아니라 흰색도 많이 유통되고 있어요. 하트 모양의 꽃들이 길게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모습이 정말 사랑스럽습니다. 바람에 하늘거리는 모습이 정말 큐트하네요.
작년에 세 주를 정원에 심어 놓았던 황매화입니다. 한 주는 홀꽃으로, 두 주는 겹꽃으로 꽃을 피워주네요. 개나리와 함께 노란 봄꽃의 대표적인 아이예요. 나무 묘목 유통 시에는 호꽃인지 겹꽃인지는 구분을 할 수가 없다고 하네요. 하지만 호꽃, 겹꽃 둘 다 사랑스럽습니다. 블루베리도 봄에 꽃을 먼저 보는 아이예요. 빵빵하게 귀여운 꽃을 달고 있네요. 매자나무도 이 끝에 꽃을 물고 있어요. 이렇게 올망졸망 작은 꽃들을 물고 있는 게 정말 신기해요. 이 아이도 작년에 심은 장미조팝이에요. 아직은 애기애기하지만 가지마다 꽃을 잔뜩 피웠네요. 장미조팝은 꽃 모양이 겹꽃으로 장미를 닮았어요. 수선화는 일 년 내내 구근을 캐지 않아도 매년 이렇게 꽃을 보여줘요. 구근이 썩지 않도록 배수가 잘 되는 토양에 꼭 식재하세요. 뒷산 계곡 바위 틈에 심어둔 돌단풍도 자리를 잘 잡고 꽃을 보여주고 있어요. 항상 우리 정원에 가장 먼저 꽃을 보여주는 무스카리예요. 작년에 구근 성장이 되기 전에 캐서 올해는 세력이 많이 약해졌네요. 히아신스도 무스카리와 함께 가장 먼저 꽃을 보여주는 기특한 아이들이죠. 너무 이쁘게 피워주긴 하지만 꽃들이 그리 오래가지 않는 것 같아요.
이월에 실내 파종한 꽃씨들이 발아해서 싹을 틔워주고 있어요. 정원에 정식하기 전에 먼저 포트에 이식해 주려고 합니다. 포트에 옮겨 심고 어느 정도 키운 다음 노, 노지로 옮길까 합니다. 작년에 심었던 스토크들과 금어초, 네모필라, 백일홍, 천일홍, 사루비아 등을 포트로 옮겨 볼게요. 새싹을 너무 실내에서 오래 키우면 광량도 부족하고 키만 삐쭉 커지고 약해져서 얼른 포트로 옮겨서 밖에서 어느 정도 키우다 노지에 정식할까 합니다. 양재 꽃시장에서 모종도 몇 개 업어왔어요. 이쁜 토분에 옮겨 심고 일 층 거실창에서 잘 보이는 곳에 두려고 합니다. 구매한 모종은 라넌큘러스 세 포트, 데모르 포세카 네 포트, 미국 능소화 두 포트, 델피늄 두 포트입니다. 능소화는 담장을 타고 자라도록 담장에 붙여서 심어주었어요. 오늘은 이만 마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